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도심지 가까우면서도 아름다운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자리 잡은 남향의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일 평, 건물 면적은 서른한 평 정도의 감정가는 칠천팔백만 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회차보다는 삼 차나 사 차에 최저가 이삼천만 원에 낙찰받는 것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 주택은 도심지 근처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이나 시골 생활을 경험해 보실 분에게 매우 적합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만약 저렴한 시골집 찾는 분 계시면 오늘 소개해 드릴 이 물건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입찰, 명도, 대출 등 경매 매수 신청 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검색창에 여소장의 부동산 사고팔고 카페를 찾아 가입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목적물이 있는 경상북도 고령군 덕곡면으로 도로 좌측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목적물까지는 삼백삼십 미터, 도보 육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버스 정류장 맞은편 도로 이쯤에서 우회전을 하겠습니다. 마을 진출입 도로는 폭 사에서 오 미터 정도로 천천히 주행하면 양방향 교행이 가능합니다. 빨간색 부분이 대략적인 토지 경계로 인접지와 대체로 평탄한 부정형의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삼십사 제곱미터, 주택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유지 도로로 도로 사용 부분에 대해서는 어떠한 분쟁의 소지는 없습니다. 구조는 벽돌 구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된 단층 단독주택으로 사용승인 일자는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일일 이십구 년 정도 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외벽은 벽돌조, 몰탈 위 페인트 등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창호는 사시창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태양광이 설치된 것으로 보입니다. 목조물이 접한 도로는 폭 삼 미터 정도의 국유지 도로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주택 뒷면 모습으로 방향은 북쪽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스물 가구 정도 모여있는 도심지 가까운 양산마을로 주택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으로 마당에는 잔디가 심어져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면 거실, 방 세 개, 주방, 욕실, 화장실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주택 우측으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보이고 있습니다. 계단 밑으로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삼 차 최저가는 삼천팔백오십육만 팔천 원, 사 차 최저가는 이천육백구십구만 칠천 원. 참고로 목조물 바로 앞집, 대지면적 백두 평, 건물 면적은 스물네 평 정도의 이천육 년도에 건축한 단독주택이 매매가 일억, 평당 구십칠만 원 정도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부동산 사고 팔고 여소장의 길, 모두가 함께하는 그날을 꿈꾸네.